두로와 시돈은 갈릴리 북쪽에 있는 땅입니다. 마가는 이곳을 수로보니게 땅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를 마가복음에서는 수로보니게 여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동일 인물입니다. 그리고 이 여자는 예수님을 향해 내 딸이 귀신 들렸으니 낫게 해달라고 소리 지르지요. 이것이 기도입니다. 아주 절박하고 간절한 기도를 한 것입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팔 절에 보면 그 딸이 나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기도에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여인처럼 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가나안 여자가 이렇게 끈질기게 예수님을 따라오며 간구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을 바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긍휼이 풍성하시고 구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마귀를 쫓아내 주시고 병을 고쳐내 주시는 분임을 확실히 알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비난과 멸시를 받더라도 예수님을 떠날 수 없었고 끝까지 따라가서 부르짖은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바로 알고 깨닫는 것이 이래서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로 알고 깨닫지 못하면 참된 신앙이 생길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바로 알고 깨달은 다음에는 끝까지 예수님을, 예수님의 별칭이 말씀이죠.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자가 기분 나쁘고 화를 내더라도 이것을 꼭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결국에 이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께 불쌍히 여김을 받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가나안 여인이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죠. 불쌍히 여기소서에 해당하는 헬라어 엘레에오는 신약 성경에 모두 스무 번이 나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불쌍히 여겨달라고 해서 불쌍히 여김을 받은 사람들 모두에게는 그들이 구하는 것을 다 주셨습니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내 기도가 응답되기 위해서는 가나안 여인과 같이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방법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내 기도가 응답되기 위해서는 불쌍히 여김을 받을 수 있어야 한다.